이거 뭐야? 샤브샤브야? 샤브샤브. 야, 포 종류 엄청 많은데? 홍당. 청경채는 나중에 먹어야지. 저기 모자가 같이 먹는 게 되게 보기 좋다. 먹을만해? 어. 좋아, 좋아, 좋아.
그냥 한국 치킨이.
어?
어?
될 것 같아, 이거.
무거운데?
어?
어?
아,
너 났어, 그지?
올라갈 때 났어.
쥐가 났어.
한 번 더 해봐요. 올라오는 것 같아.
응.
반대로 돌리면 되겠네.
저기까지 올라가야 돼. 근데 나는 이런 자연이 너무 좋아.
약간 해지려고 하는 이 해가 너무 예쁜 것 같아.
둘이 쉬었다 간다고?
아니?
아니야?
넷플릭스 보고 가는 거야, 둘이?
와, 저기 발랑 까졌네?
<laughs>
잔교다. 그 잔교 너무 멋진데 지금?
우와.
오,
감에서 감.
그러네, 갑이네.
너무 눈부시다 근데 저기.
우리 망경은
돈 내야 되겠다.
내가 관리.
어딨지? 막 이러는데 아무도 안 보는데 여기 진짜 현지인 같아.
관리인 포스.
여기
관리.
여기 공원 관리인 포스.
옆에 두목이 어디 있는지.
관리인.
그러시면 안 돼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
<laughs> 원래 여기가 이제 그 관광지로는 마지막이고 야시장을 가려고 했는데
음.
아, 시장은 밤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무도 일로 안 내려오지 않았어?
아, 출구가 여기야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
아.
야, 근데 우리 또 걸어가다가 우리 옌타이까지 가면 어떡해? <laughs>
연태가 어디야? 연태?
어, 연태.
그러면 고량주 하나 먹고 오면 되지. 술 기운으로 다시 돌아오면 되지.
쓰레쉬.
순해, 순해.
나 진짜 6살, 7살 때 동네가 이랬어. 이런 조금 골목 계단이 많았어.
너 어디서
홍은동, 홍제동. <laughs> 하나, 둘, 셋.
동영상이야.
아, 진짜 이쁘다, 여기 길.
야, 학교 뒤통수만 찍으면서 무슨 이쁘다 그래.
<laughs> 야, 걸음걸이도 예뻐. 모델 같아, 걷는 게.
뭐야?
곽교.
좀 오래된 식당이라는데?
식당 말만 들어도 토할 것 같아.
왜? 너무 많이 처먹어서?
<laughs>
아, 속이 느끼해. 나 지금 장칼국수 먹고 싶어.
또 지나온 거 아니야, 오빠?
<laughs> 잠깐 지나왔을 수도 있어.
아니, 꽤 걸은 거 같은데? 줄 알았어.
야, 무슨
떨어진다.
와.
야, 나 신발 헐렁헐렁해지는 거 아니냐고 말 좀 해줘.
不会，
<laughs>
会轻松，不会很松。
195에서 194로 줄었을 것 같다, 여기.
방금 언어 유희하셨는데 헐렁헐렁해지진 않고 가벼워질 거라고. 이게 완전 가벼워지지 않았어?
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.
응.
진짜 시원하다.
응.
곽효는 걷는 게 똥 마려워서 똥 참는 사람이 걷는 것 같아.
오빠 팔자가 너무 심해.
<laughs> 자, 오사광장에 왔습니다. <laughs> 동네 아재.
시내인이 이렇게 하거든? 시내에 이렇게 단체 조명이 있는 게 아니라, 야, 근데 이 조명이
너네가 오니까 해준 것 같은데.
네가 말했냐?
<laughs> 칭다오 연 소감이 어때? 삐. <laughs> 생각하고 있었지.
야, 그렇게 장판 깔아주면 못한다.
<laughs> 가자. 지장디다 쫑디안. 다 왔대 거의. 여기가 타이동 야시장입니다.
여기가?
아, 한국 사람이 칭다오면 여기 꼭 온대. 우영이가 그랬어.
도 엄청 팔고.
아, 이런 데 좋다.
와,
아, 이런 데야.
응.
그지?
그치, 이게 야시장이지.
아, 근데 약간 대만이랑 느낌이 다른데, 대만은 그런 게 엄청 많아.
아, 좋다. 아, 좋다, 좋다.
좌판 같은 그런 거.
어, 다 좌판 스타일.
여긴 좀
여기도 좌판 스타일 꽤 있던데?
갖춰져 있네.
자, 타이동 야시장 도착했습니다. 길 건너면 바로
우리 같이 야시장 투어 가볼까요?
가자. <laughs> 와,
이게 내가 보면 환장하겠다.
아, 맛있겠다.
우와,
이거 저거야?
잭 프루트.
잭프루트.
어.
아, 그거 아니야? 저거? 냄새 나는 거?
두리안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 롱샤 있다, 롱샤.
아, 다 먹어보자, 다.
이거 맛있는
안에 뭐가 온 거 같아.
장날개
맥주 냄새나, 길거리에서. 저기 굴집이다.
아, 좋다.
굴 4개에 4,000원.
우와.
우와. 알파카.
방금 곽기호 뭐 불렀다고?
울면 안 돼.
울면 안 될 불렀어? 왜?
흥이 났어, 흥이 났어.
흥이 나서? <laughs> 진짜 약간 똘끼 있는 것 같아, 쟤.
사페 사페.
사이코패스.
근데 이상한 거야? 나 좀 한참 웃고 나니까 그게 이상한 건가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.
성준 이렇게 한 거야?
<laughs> 약간 그렇게.
곽기호 앉아서 먹어, 앉아서.
너무 낮아.
저건 뭐야, 맨 끝에?
이거 닭고기 볶음면?
닭고기 볶음.
이거 뭐뭐 들었어?
야, 왔다, 왔다.
소라는 소라.
왔다, 왔다, 왔다. 안녕.
우와!
미신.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이젠 응, 괜찮아요.
응.
왜 우리 어제는 맛있는 거 먹고 오늘은 또 이제 야시장 가가지고 딱 포장해서 딱 이제 먹는 거야.
아.
근데 6인분 않았어?
바지락 볶음, 양꼬치 쫙, 소세지 쫙, 문어, 국수, 이거 두리안 피자.
어? 썬칩!
야, 태양의 맛이네. 그게 제일 맛있어.
어우.
너 아는구나 맛을.
저기 있잖아, 썬칩.
잘했어. 많이 맛있게 먹어. 배고파 죽겠어. 너 때문에 밥을 못 먹고 있어.
<laughs>
근데 중요한 건 오빠가 걸었잖아.
맞아, 내가 걸었어.
들어가. <laughs> 알았어, 임마. <laughs>
안 끊겼네, 내가 대박이네.
한국에서 보자.
아.
어.
아, 진짜? <laughs> 난 내가 그저께 잘 때 너무 추운 거예요. 그 근처에 있어.
USB. 어?
8시부터 하는 에어마트 근처에 있어.
다 어디 있어?
<laughs> 그런 게 없어.
청경채?
야, 저녁은 화려하게 쪽방에서 먹고.
<laughs> 어마무시하다, 진짜.
느끼해.
<laughs>
이게?
얘도 찍어 먹어. 파채.
그쵸? 이건 안에 고기 들어가 있는 거잖아.
나도 고추기름 같은 거 좋아하거든.
응, 응, 맞아.
특히 만두 먹을 때.
이걸 사야지.
응, 그걸 사자.
고추기름 사는 거야.
아, 그리고 그게 없어, 우리.
뭐.
저거. 굴소스.
곽규 이거 봐봐.
이거.
<laughs> 야, 이 사람들 어마무시하네. 방금 아침을 먹고 또 조식을 먹으러 아침 2차를 왔습니다. 여러분.
이걸 안에다 넣고 붙이던지.
그러니까.
어, 어. 그러니까 나는 불편하니까 그냥 넣으라는 거지.
둘이 한번 싸우고 와.
에?
<laughs> 농담이야.
이걸 생각보다 이게 작지 않더라고.
들어가지나?
이거 새 거라서 떼야 되는데.
들고 타야 될 게
없어.
배터리.
이거, 어.
너 정신. 시간이 없어. 한국에서 보자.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.
다음에 또 봐.
들어가. 한국에서 보자. 들어가. <laughs> 들어가. 빠이빠이. <laughs> 와.
있잖아, 네 두 눈 속에 그려진 별을 보고파. 있잖아,
아, 손가락 안 물더라.
네 목소리에 기대어 잠이 들고파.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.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.
네.
그래.
마지막 방.
아, 진짜 너무 아쉬워요.
우리 여기 간다고 카톡방에 올리니까 이재호가 아 그래 그럼 이번에도 2편 찍는 거야? 막 이러길래 1편 다시 정독해야지 이러지.
이조 팬이야. 이조 되게 좋아해, 그거.
오! 그럴 수도 있지 뭐. 그냥 넘겨. 그래. 그거야.
일단 죽어서
야 자꾸 그러지만 이재호 너 이것도 보고 이거 편집한 거 보고 저 새끼 존나 재미없네 그런다.
아, 이재호가 진짜 존나 재미야. 이재호 요새 너무 재미없어.
이재호 좀,
근데 제 오빠는 웃음소리가 재밌어.
이재호 얘기 꼭 넣자, 영상에. 세상에 찌들어서 그런지 일에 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
약간 염세주의적인 약간 그 느낌도 있고.
현실에 찌들은 이재호 잘 들어.
뭐 하자 그러면 옛날처럼 막 이게 아니라 그래. 약간 이런?
너의 그 활력, 활기 다 어디 갔어? 활력과 활기.
그 새끼 그리고 아침에도 고추 안 준대. 여자가 주문을 받으러 오는 거야.
앞에서 막 그 호객행위.
그래서 까만 눈이 가자.
이거, 이거, 이거.
근데 내가 가자 이러는데 벌써 박교가 먼저 철수. 그래서 야, 너는 그때 좀 가자.
이건 아니야.
가지고 부양이 기다리고 있는데 가가지고 말 걸어서 실패했어. 명장면 아니야?
명장면이지.
명장면. 야, 그 유튜브 명장면 얘가 다 찍었어. 본인 스스로 카톡방에다가 아, 또 레전드를 한번 찍고 와야 되나? 이지랄하는 거야.
쉬어. 그래, 어차피 내일 또 움직여야 돼.
아쉬운데?
아, 근데 중요한 게 먹지 못해.
뭐 술도 없고. 맞아, 못 먹어.
아, 이거 무리야, 무리.
솔직히 말하면 못 먹어.